안녕하세요, 밤테입니다. 예, 오늘은 어, 신규 시즌 연쇄 패키지가 나왔어요. 예, 이름하여 삼월 어, 십구 유씨엘 패키지, 어, 총 세 개를 구입해야 되고요. 어, 일 단계, 이 단계 구입하고 나면 삼 단계에 어, 연쇄 보너스 상자 하나 받을 수 있고, 어, 그 다음 하나를 구매를 하면 어, 최종, 어, 또다, 또다시, 어, 특전 연쇄, 어, 상자를 받을 수가 있습니다. 예, 바로 빠르게 구입해 보겠습니다. 어, 하나 구입하고 또 하나 구입하고, 어, 연쇄 상자 보너스 받고요. 그 다음 마지막 하나 구매해서 세 개 다 구입했고 마지막 보너스 상자도, 어, 받겠습니다. 자, 보시면 일단 패키지 하나에, 어, 상자 하나, 그리고 음, 챔피언스 리그 시즌 포함, 어, 오버롤, 최종 오버롤 구십삼 이상, 그리고, 어, 엔지 시즌, 그리고 비피카드, 시뮬레이션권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어, 이제 아이템을 받아볼까요? 어, 일단 일 단계 받, 일 단계 받고, 이 단계 받고, 삼 단계, 어, 일단 사 단계 받고, 그 다음, 어, 연쇄 상자까지 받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받았죠? 음. 자, 보자. 이제 오픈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일단은 비피카드, 어, 비피카드가, 어, 총 세 개 있습니다. 이천에서 사천만, 음, 이천에서 사천만, 중간이 삼천만이라고 잡았을 때 삼삼구, 구천만이 딱 중간이에요. 아, 얼마 나올지. 음, 칠천만, 어, 사, 삼, 십이, 일억 이천이 맥스인데 칠천만, 음, 반절보다는 높게 받았어요. 반절보다 높게 받았지만, 음, 이천에서 사천 사이인 삼천이 중간이라고 봤을 때 삼, 삼, 구천인데, 예, 이천이 부족하죠. 일단 칠천 받았습니다. 자, 이제 메인 선수팩, 어, 선수팩을 오픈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일단 먼저, 어, 엔지 핫시즌, 어, 일에서 오 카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삼에서 오 카네, 오 강이네요. 삼에서 오 강입니다. 어, 오픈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올까기.
어, 뛰어나오죠. 아, 키퍼다, 이거. 아, 넘겨. 트라우트만, 은카지만 오천팔백밖에 되지 않고요. 마케레레, 어, 나바스. 어, 다음, 이제 메인팩이죠. 음, 어, 신규 시즌이 포함된, 에, 카드팩입니다. 총 세 장이고, 하나 오픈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핫시즌 십 번. 멕시코 볼 거 없죠? 은카인데 볼 게 없습니다. 자, 두 번째! 뭐죠, 이게? 지금 뭐예요, 이게? 뭐지, 지금 이거? 나 뭘로, 어떻게 받아들여야 돼요, 이거? 나 진짜 개어이 없네? 보셨어요? 아까? 뭐야? 뭔 버그야? <laughs> 참나. 그것도 같은 선수가 나오는데 그것도 버그네, 또? 참나. 야, 뭐 이런 경우가 다 있어. 자, 이제 상자를 오픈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상자 한번 훑어볼게요. 어, 탑 오십, 그리고 탑 백, 음, 음, 엔지엠씨, 그리고 엔지엠씨 포함, 그리고, 어, 피피 육천과 사천 있습니다. 오픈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탑 백, 음, 두 번째, 사천만, 세 번째, 탑 백, 네 번째, 육천만, 다섯 번째, 육천만. 음, 잠깐, 근데 지금 이제 선수가 나와서 이게, 음, 탑 백이 의미가 있나? 이게 정확한 건가? 사실은 이게 저야 지금 몸빵이기 때문에 지금 오파, 오픈을 하지만 아직 이 신규 시즌이 이제 나왔기 때문에 아직 시세가 뭐 정해진 게 없습니다. 없기 때문에, 음, 조금 신중하게 오픈을 하시도록 하고, 어, 이게 좀 뭐 나중에 오픈하실 때는 뭐 지금과 다를 수도 있습니다. 지금 비싸게 책정됐지만, 어, 나중에 오픈하실 때는 가격이 안정화돼서 현재 시세는 뭐 떨어져 있을 수도 있어요. 첫 번째, 뭐야 이거 왜 그래? 쿠티뉴? 일단 쿠티뉴가 나왔는데 이 이천육백. 자, 두 번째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뮌헨? 레반도프스키? 레반? 레반! 오! 야, 레반이면 좋은 거 아니야? 둘 다 뮌헨, 일단. 어, 뮌헨이 승리했죠? 오, 봅시다.
보유선수 미동록. 일단 레반이 와, 백팔 장, 어, 백방장 걸려있네요. 스탯을 잠깐만 보고 갈게요. 음, 구십과 구십삼, 결정력 백육, 위치 선정 백이, 슛파워 구십구, 그리고 민첩 구십삼, 어, 밸런스 백이. 어, 좋아요. 그리고 반응속도 구십팔, 그리고 보자, 헤더 백, 몸싸움 구십사, 점프 구십칠, 침착성 백오. 와. 근데 이거 같은 경우는, 어, 아웃사이드와 예리한 감아차기가 있지만, 어, 파워 헤더가 없네요. 그게 조금 아쉽네. 에, 그리고 쿠티뉴, 음, 예리한 감아차기 있고요. 음, 아, 속력이 아쉽네. 팔십사, 구십사. 약발은 사고, 슛파워, 커브, 시야, 짧은 패스, 민첩과 밸런스, 반응속도, 적극성이 좀 낮습니다. 음, 커브 백삼. 뭐 일단은 뮌헨 선수로 두 장을, 어, 받았어요. 두 장을 받았고, 뮌헨이면 가능성이 크지 않나? 팔 강 올라갈 가능성이, 레반 같은 경우도. 음. 자, 일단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총 얼마가, 어, 얼마가 모였는지 한번 계산을 해볼게요. 일단은 뭐 실제 <clears throat> 챔스 시즌이 현재 판매되고 아직 뭐 시세가 정확히 돼 있지 않지만 현재 선수 가치로만 계산을 해보겠습니다. 자, 레반도프스키가 일억 삼천삼백 플러스 트라우트만 오억 팔천삼백 플러스 로드리고, 아, 마켈렐레 이억 팔천칠백, 아, 이천팔백칠십 플러스 이천육백팔십 로드리고 플러스, 어, 과르다도 이육팔 공공공공공 플러스 이육팔 공공공공공. 무슨 똑같은 애들이 어, 연속으로 이렇게 나와. 그 다음 쿠티뉴가 이천육백육십 플러스 나, 나바스 사카 이천삼백사십. 어, 일단 삼억 오천사십입니다. 삼억 오천사십이고, 만약 이걸 피씨방 수수료를 혜택을 받아서, 어, 판다면 이억 팔천, 실수령액 이억 팔천을 받았고요. 이억 팔천입니다. 이억 팔천. 어, 그리고 제가 아까 비피가 칠천 받았죠? 비피 칠천 받았고, 추가로 상자를 까서 나온, 음, 비피가 육천 두 개와, 어, 사천 하나입니다. 그러니까 일억 육천이죠. 일억 육천.
일억 육천 나왔습니다. 그래서 선수 수수료를 뗀 가격입니다. 실수령액 탑클래스와 피씨방 혜택을 받은 거, 그 가격과, 어, 비피를 포함하면 총 오억 천을 받았어요. 오억 천. 오억 천을 받았습니다. 어떻게 보면은, 음, 확실히 이전 달 또띠 나올 때가 더 낫긴 한 것 같긴 한데요. 왜냐면 선수 자체가, 어, 노미네이트만 나와도 일억이 확보가 되는 상황이니까. 어, 예, 뭐, 그렇습니다. 어, 이거 뭐 조금이라도 도움 되셨으면 좋겠고요. 꼭 좋은 거 드셨으면 좋겠습니다. 끝으로, 어, 유튜브, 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좀 부탁드리고, 앞으로도 열심히 하는 밤태가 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